안녕하십니까. 경기스포츠클럽빌리지 유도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번까지 그 낙법 수업을 끝냈는데 오늘은 조금 이론적인 측면에서 수업을 할 계획입니다. 오늘은 기본적인 자세, 그리고 매치기, 굳히기, 그리고 기울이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은 매치, 그 유도 경기는 매치기와 굳히기로 구분이 되는데요. 매치기는 뭐 손기술, 허리기술, 발기술, 바로 누우며 맺히는 기술, 모로 누우며 맺히는 기술들이 있고요. 그리고 굳히기에는 누르기, 조르기, 꺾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매치기에서는 가장 기본적으로 손기술에는 뭐 한팔 업어치기 또는 양팔 업어치기, 그리고 빗당겨치기 이렇게 대표적인 기술들이 있는데 아마 유도 경기나 올림픽 게임에서 많이 보셨을 때 뭐 업어치기 이런 식으로 나오는 기술들이 업어치기, 이제 유도 기술의 꽃이라고 불리는 업어치기 기술이 되겠습니다. 업어치기 기술에서도 한팔 업어치기와 양팔 업어치기 이렇게 구분이 되지만 또 세분화적으로 나눠지면 유도 보복 기술 잡는 거에 따라서 많이 나눠지기도 합니다. 또 허리 기술에는 뭐 허리 후리기, 그리고 허리 채기, 뭐 허리 뛰기 이런 기술들이 있고요. 그리고 발 기술에는 스포츠 경기 중에 하나의 씨름에서 그 비슷한 기술들이 많은데요. 보통 뭐 안다리나 그리고 밭다리 후리기 또 이런 뭐 기술들이 있는데 유도 경기에서도 뭐 밭다리 후리기나 아니면 안다리 후리기, 그리고 모두걸기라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누우며 맺히는 기술은 내가 바로 뒤로 누우면서 맺히는 기술인데 대표적인 기술로는 배대뒤치기, 그리고 누우면서 던지기 이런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로 맺히는 기술들은 뭐 모로 걸기, 모로 뛰기 이런 기술들이 있는데요. 이 기술들은 조금 초급자에서 중상급자가 됐을 때 배우는 기술이니까 쉬운 기술부터 배워볼 겁니다. 그리고 굳히기 기술에는 누르기, 조르기, 꺾기 이렇게 돼 있는데 요즘 예전에 유도에서는 삼십 초를 눌러야 한 판을 주어졌지만 지금은 빠른 스포츠 경기로 인해서 이십 초, 그리고 유효와 효과의 점수가 없어졌기 때문에 십 초 이상만 눌러도 절반이 주어지기 때문에 뭐 매치기로 절반을 따고 누르기로 십 초 이상을 누르면 절반 합해서 한 판을 주어질 수 있는 경기가 되다 보니까 조금은 더 박진감 넘치는 기술이 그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르기에는 뭐 곁누르기, 그리고 가로, 세로 누르기 이런 누르기들이 있고요. 조르기에서는 뭐 맨손 조르기, 안아 조르기, 십자 조르기 이런 기술들이 있고, 꺾기에는 여러분들 뭐 이종격투기에서 많이 보셨듯이 암바, 뭐 기무라라고 하지만 보통 암바라는 기술은 한국말로 따지면 팔가로 누워 꺾기, 그리고 팔허거 비틀기, 그리고 이런 기술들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매치기와 붙이기로 구분이 되고요. 그리고 유도의 기본 자세는 자연체와 좌우체가 있습니다. 자연체 같은 경우는 편안하게 어깨를 넓힌 상태에서 서 있는 자세를 얘기하는 거고요. 좌우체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방어를 하는 자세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무게중심을 좀 아래로 낮춰서 그 자기 무게중심을 상대방한테 끌려가지 않게끔 잡아주시는 자세로 생각하시면 조금 편하실 겁니다. 요 두 자세는 한번 동작으로 해서 설명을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체 같은 경우는 그 차렷한 자세에서 어깨 넓이 정도 편안하게 넓힌 자세를 자연체라 하고요. 자연체에서 오른발에 중심을 두고 오른발을 나, 나간 상태에서 편안하게 서 있는 자세를 우자연체라 하겠습니다. 반대쪽으로는 좌자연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연체 같은 경우는 편안하게 있는, 서 있는 상태에서 오른발과 왼발로 나눠서 그 우자연체와 좌자연체로 구분이 되고요. 좌우체 같은 경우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중심을 넓힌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아래로 내려주시는 자세가 되겠는데, 무릎을 살짝 구부린 자세가 되겠고, 너무 과도하게 내려가지 않고 어느 정도 살짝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앞으로 중심을 두고 쓰는 자, 그 좌우체를 우좌우체라 그러고, 반대편으로는 좌좌우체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 유도의 기본 자세를 알아봤는데요. 이번에는 기본 걷기입니다. 걷기는 내딛기와 이어딛기가 있는데요. 그 유도에서 걷기라는 것을 왜 설명드리냐면, 유도를 하다 보면 무게중심, 일반적으로 걷다 보면 무게중심을 좌우로 움직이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유도 기술에는 상대방 다리를 뭐 밀어서 넘어뜨리는 기술들이 있다 보니까 요거에 그 주의해서 걷는 방법을 설명을 하, 하는 거라고 서-, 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유도에는 내딛기와 이어딛기가 있습니다. 내딛기는 말 그대로 우리가 첫, 그 한 발 한 발 내딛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때 중요할 점은 무게중심을 매트에 그 내 발바닥을 스치듯이, 스치듯이 이런 식으로 걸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이유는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기술을 배우다 보면 무게중심을 이렇게 걷다 보면 상대방한테 다리, 그 다리에 걸려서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술, 그런 기술을 받을 때 주의하면서 걷기 위해서 이렇게 내딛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어딛기인데요. 이어딛기는 말 그대로 다리를 이어가면서 걷는다고 보시면 될 건데, 자, 오른발이 나갔으면 왼발이 오른발을 넘어서지 않고 오른발 뒤꿈치 부분에 다리를 중심을 더 주시는 건데요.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걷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갈 때도 마찬가지로 반대발부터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하나, 둘. 사이드 스텝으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옆으로 할 때도 이런 식으로 무게중심을 이렇게 가지 않고 중심을 계속 바닥에 중심을 낮춰서 걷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걷는 방법 또한 무게중심을 낮춰서 걷게끔 하는 이유가 유도라는 운동이 상대방 중심을 자기한테 가져와서 상대를 맺히고 그리고 무게중심을 깨트리는 운동이다 보니까 걷는 자세에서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 무게중심을 낮춰서 걷게끔 지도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하시기가 편할 겁니다. 자, 이렇게 걷기를 배워봤는데요. 걷기 다음으로 배울 동작은 기울이기입니다. 기울이기는 여덟 가지 방향으로 해서 기울인다고 해서 팔방 기울이기라고 하는데요. 팔방 기울이기는 상대의 중심을 로 여덟 가지 방향으로 해서 기울인다고 해서 팔방 기울이기인데, 자신의 방향이 아닌 상대방의 중심의 방향으로 기울인다고 해서 그 팔방 기울이기입니다. 그 왜 상대방의 중심으로 방향을 기울이냐면 본인의 중심은 안정적으로 잡아놓고 상대방이 여덟 가지 방향으로 중심을 불안정하기 한 후에 기술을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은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기울일 때는 무게중심이 앞, 뒤, 그리고 좌우, 그리고 앞, 좌, 앞, 우, 그리고 뒤로, 뒤, 우, 뒤, 좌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 방향인데요. 요런 그 기울이기를 좀 잘 이해하시면 상대방 무기, 무게중심이 뭐 오른쪽으로 갔을 때 들어가는 기술, 그리고 왼쪽으로 왔을 때 들어가는 기술들을 조금 생각해 보시면 조금은 편안하게 유도 기술을 배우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론적인 거를 배워봤는데, 이렇게 기초적인 거를 잘 모르게 되면 그 나중에 이제 기술을 배울 때 뭐 이어딛기 하면서 메치기 이렇게 한다고 하, 하면 그거를 뭐 걷는 동작을 잘 이해를 못하거나 또는 상대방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메치는 기술을 배울 때 이런 기술들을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은 이론적인 거를 한번 배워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메치기의 기초적인 스텝을 배워볼 건데요. 가장 기초적인 거기 때문에 가장 조금 집중력 있게 배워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수업은 이론적인 거기 때문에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다음 수업에는 메치기와 메치면서 넘어가는 방법들을 배워볼 건데요. 그때는 좀 집중을 잘 하셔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